자, 우리 오늘 삼 일차입니다. 삶의 원동력. What drives your life? 우리, 우리의 삶을 무엇이 이끌어가는가? 이사야 이십육 장 삼 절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우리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아멘. 아, 모든 사람은 무엇인가에 이끌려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누구, 우리의 삶을 드라이브하는 것이 무엇인가? 자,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진짜 하나님의 사람인지 아니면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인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이 책에서는 특별히 이제 다섯 가지 보편적으로 사람들이 이런 것들에 의해서 끌려다니고 살고 있다라고 소개를 하죠. 이 바람직한 건 말고 바람직하지 않은 것 다섯 가지를 소개하고 있어요. 첫 번째가 뭐예요? 많은 사람들이 죄의식에 의해 끌려다닌다. 자, 죄의식이라는 것은 과거의 일이죠. 쉽게 말해서 과거의 나의 어떤 죄. 여러분, 과거를 약점 삼아서 공격하는 사람이 있다면 나쁜 사람이잖아요. 근데 과거를 약점 삼아서 공격하는 것이 마귀의 특기입니다. 그래서 마귀는 주눅들게 하는데 선수라는 걸 우리가 항상 기억해야 돼요. 오늘 내가 아주 열심히 잘 살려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멋지게 살려고 하는데 마귀가 네 과거를 생각해봐. 네 어린 시절을 생각해봐. 네가 지금까지 살아온 날들을 생각해봐. 이러면서 우리를 주눅들게 한다면 오히려 뭐 과거를 생각하면 더 뿌듯해지고 자랑스러운 사람도 있겠지만 우리가 평생을 살아오면서 부끄러운 과거는 누구나 있게 마련인데 그 특별한 안 좋은 과거들을 생각나게 해서 죄의식 갖게 하는 거, 그게 바로 마귀가 하는 일이다라는 걸 생각하게 돼요. 하나님은 우리의 과거에 제한받지 않으십니다. 아멘이죠? 예, 여러분 성경을 봐도요, 어, 모세가 하나님의 정말 위대한 지도자가 됐는데 그 전에 모세가 살인자였다는 걸 아십니까? 살인자를 어, 이 백성의 지도자로 삼으시고 또 겁쟁이, 평생 겁쟁이처럼 살아온 기드온을 용사로 삼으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봅니다. 하나님은 과거에 제한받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사람들이 새롭게 시작할 수 있도록 해주시는데 전문가입니다. 지금까지 어떻게 살아왔어도 다시 새롭게 하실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하실 수 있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원한과 분노에 의해서 끌려다닌다. 원한과 분노에 의해서 끌려다닌다. 이 원한이라는 것은 resentment를 번역한 거고 분노는 anger를 번역했어요. 자, 여러분 원한과 분노를 털어버리지 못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죠. 털어버리지 못하고 오래오래 가지고 있고 심지어 평생을 그 원한을 털지 못하고 분노하면서 사는 사람이 있다면 그거는 누구에게 나쁜 거냐면 스스로에게 나쁜 거예요. 스스로에게 상처를 주고 또 그것이 계속 폭발하잖아요. 있으면 내 안에 폭발할 때 또 주변의 여러 사람을 죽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원한과 분노에 의해서 끌려다니는 인생, 정말 불쌍한 인생이죠. 그 다음에 두려움에 의해 끌려다니는 인생이 있어요. 두려움이, 두려움. 그러니까 두려움이 그의, 그의 삶을 지배하는 거예요. 두려움이라는 것은 물론 정상적인 두려움도 있어요. 우리가 어떤 높은 곳에 올라갔을 때 두려움을 느껴야지 뛰어내리지 않겠죠? 그러니까 정상적인 두려움도 있지만 그런 거 말고 우리를 어떻게 마비시키는, paralyze 시키는 안 좋은 두려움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두려움 때문에 어떤 사람은 모험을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좋은 기회들을 놓치기도 하죠. 자, 여러분, 두려움은 하나님이 주신 마음일까요? 거의 모든 두려움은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 아니에요. 정상적인 두려움을 빼놓고 거의 모든 두려움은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 아니에요. 디모데후서 일 장 칠 절에 분명히 나와 있죠. 하나님이 주신 마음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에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다. 그러니까 우리 마음속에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충만하고 또, 어, 사랑하는 마음이 있고 또 절제하는 마음이 있고 이런 것이 있을 때는 아, 이게, 이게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구나. 근데 자꾸 내 삶에 두려움이 생기고 미래에 대한 두려움, 과거에 대한 두려움, 현재에 대한 두려움, 상황에 대한 두려움, 사람에 대한 두려움, 두려움이 나를 지배하면 아, 이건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 아니구나. 그러니까 이 두려움이 내 삶을 지배하지 못하도록 두려움을 몰아낼 수 있어야 되는데 요한일서 사 장 십팔 절 거기 아웃라인에 적혀있죠. 두려움을 내어 쫓는 것이 뭘까? 온전한 사랑이다 이거죠. 온전한 사랑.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할 때, 또 하나님 주신 사랑으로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그 사랑으로 충만할 때, 온전히 사랑할 때 두려움을 내어 쫓을 수 있다. 그런 말이죠. 자, 네 번째로 어떤 사람들은 물질주의, 돈에 이끌려 산다는 거죠. 자, 뭐 그런 말 있잖아요. 돈이라면 뭐든지 한다. 이건 이제 돈에 이끌려 사는 사람입니다. 이 돈에 관한 가장 흔한 오해는 돈이 많을수록 더 안전할 것이다. 물론 그럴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부라는 것은 이 책에서도 말하지만 내가 통제할 수 없는 요인들, uncontrolled factor, 통제할 수 없는 요인들로 인해서 한순간에 다 잃어버릴 수도 있는 거예요. 제가 몇 년 전에도 한순간에 이억, 삼억 원을 잃어버리고 일 년 이상을 막 굉장히 힘들어하는 한 형제님을 봤어요. 그러니까 그 내가 잃어버리고 싶어서 잃어버렸겠어요?
그래서 젊은 날 그래도 이억, 삼억이면 많이 모았는데 그 돈이 그냥 한순간에 날아간 거에 대해서 너무 힘들어서 뭐 자살을 몇 번 생각해봤다 그러고 막 이런 그 뭐예요? 아, 돈이라는 것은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요인들로 인해 한순간에도 날아갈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꽉 붙들어야 될 게 돈이 아니구나. 돈은 그냥 유용하게 하나님이 주시면 쓰는 것이구나. 그래서 돈에 의해서 이끌리는 인생이 되면 안 된다는 거고, 그 다음에 이 책에서 한 가지 더 얘기하죠. 남의 인정에 의해서 이끌려가는 인생이 있다 이거예요. Approval of others. 그러니까 이 사람은 항상 자기 소신 있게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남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항상 눈치를 보는 거죠. 다른 사람이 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할까를 늘 걱정하면서 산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은 늘 삶이 어떻게 인도가 되냐면 모든 사람을 만족시키려고 노력하는 게 이 삶이 돼버려요. 얼마나 피곤하겠어요? 여러분, 우리가 모든 사람을 만족시킬 수도 없고 그렇게 해도 안 되죠. 근데 이렇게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남의 인정에 목말라 있는 사람들. 사실은 다른 말로 하면 인기에 끌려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인기. 그 뭐 연예인들 같은 사람들. 그 연예인들은 확 인기 있을 때는 진짜 인생이 살맛 난대요. 그런데 그것이 추락을 하면 막 한순간에 우울증이 찾아오고 연예인 가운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우울증 약을 먹는지는 말 안 해도 여러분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잘못된 것에 이끌려 살아갈 때 그 요소가 없어지면 그 인생이 순식간에 무너질 수 있다. 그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책에서는 이제 그럼 우리가 어디에 이끌려서 살 것인가? 책 제목이 나오는 거죠. Purpose Driven Life잖아요. 목적에 이끌리는 삶을 살아야 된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목적들이 있어요. 우리 인생 각자를 향한. 그래서 목적에 이끌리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데 목적에 이끌리는 삶이 어떤 유익이 있는가? 그것을 또 이 책에서 역시 다섯 가지로 말하고 있죠. 아주 간단하게만 소개하면 첫 번째로 목적을 아는 것은 삶의 의미를 부여해준다. 여러분, 아, 내 삶의 목적이 있구나. 하나님께서 내 삶을 향한 어떤 목적을 갖고 계셨구나. 이거를 알면 얼마나 그 인생이 의미가 있겠어요. 여러분, 인생이 의미가 있으면 모든 것을 다 견딜 수 있다는 거죠. 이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하면 지루한 거죠. 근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면 모든 것을 견딜 수 있어요. 뭐 여러분 그런 예를 들어보셨죠, 옛날에. 어떤 사람들이 막 열심히 땅을 파고 있어요. 근데 계속 땅을 파라고 해서 시키니까 땅을 파는 거예요. 근데 이거 왜 땅을 파라고 그러나? 여기 파고 또 저기 가서 또 파라고 그러고 저기 가서 또 파라고 그러고 하루 종일 막 땅을 파라고 얘기하는데 미치겠더래요. 이 의미 없는 일을 왜 계속 반복해야 되나? 아, 왜 우리가 일을 해야 됩니까? 그랬을 때 그 감독하는 사람이 말하기를, 아, 여기 지금 가스 유출 사고가 일어났는데 여러분들이 지금 이 지역 주민을 다 살리기 위해서 그 가스가 어디서 새고 있는지를 찾고 있는 중입니다. 그랬더니 그, 아, 의미와 목적이 생기니까 아, 의욕을 가지고 그 땅을 파기 시작했다는 말. 여러분 뭐 옛날에 한번 들어보신 얘기죠.
마치 처음 들어보는 얘기인 것처럼 저를 쳐다보고 있는 사람도 있지만, 이게 뭐예요? 그러니까 인생의 목적을 아느냐, 의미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이 너무 틀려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순간 이 자리에 나와 있는 것도 의미가 있죠? 여러분, 삶에 의미가 있으니까 나와서 기도하는 거예요. 자, 두 번째로 목적을 알면 우리의 삶은 단순해진다. 자, 목적을 안다는 것은 내가 이 세상 살면서 무엇을 하지 말아야 할지, 무엇을 해야 할지가 분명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삶이 단순해질 수밖에 없고, 여러분, 삶이 단순해지는 삶을 승리하는 삶이라고 그래요. 세상적으로도 성공하는 삶이라고 그래요. 팔방미인이 성공할 수 없다는 말이 있잖아요. 이 목적이 분명하니까 그 목적을 추구하는 단순한 삶을 살게 되고, 그러다 보면 이 사람은 승리하고 성공하는 삶을 살게 되는 거예요. 자, 우리가 사십 일 특별 새벽 기도회를 통해서 우리 인생을 향하신 하나님의 목적이 좀 단순 명료해져서 쓸데없는 것들 좀 가지치고 정말 주님만 바라보고 나아가는 아주 그런 명료한 인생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이 책에서 목적을 알면 초점을 맞춘 삶을 살게 된다. 이 번이랑 비슷하죠? 단순해지는 거예요. 초점을 맞춘 삶. 그래서 유익한 일이라도 가장 중요한 일을 위해서 잘라낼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밤에 우리가 책 한 권 읽는 것도 유익한 일이에요. 근데 사실 여러분들 새벽기도 나오는 게 굉장히 힘들잖아요. 그래서 새벽기도 나오기 위해서 밤에 한 시간 책 읽고 싶은 것을 절제할 수 있어요. 왜요? 아, 이 시간은 우리가 함께 모여서 기도하는 것이 더 유익하다라는 그런 확신 때문이죠. 그래서 목적을 알면 초점을 맞추는 삶을 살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 네 번째로 목적을 알면 삶의 동기부여가 된다. 여러분, 아, 내 인생의 목적을 알게 되면 열정이 생겨요. 열정, 열정. 여러분, 아, 왜 사람이 열정이 없을까? 내가 뭘 위해서 살아야 될지를 모르니까 그냥 막 사는 거예요. 열정이 없는 거예요. 성령이 역사하면 뭐가 생길까요? 여러분, 사도행전 이 장에 요엘서 이 장을 예언하시면서 베드로가 설교할 때 인용했을 때 성령이 임하시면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노인들은 꿈을 꾸리라. 이게 다 세 가지가 사실은 똑같은 말이죠. 그러니까 성령이 역사하면 꿈이 생기고 의욕이 생기고 내가 미래, 아, 이 일을 위해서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구나. 앞으로 이 일을 위해서 나를 쓰시려고 하는구나라는 어떤 꿈이 생기고 의욕이 생기다 보니까 열정이 생기는 거예요. 내가 붙들 수 있는 뭔가가 생기면 사람은 그때부터 움직이기 시작해요. 그때부터 기도하기 시작해요.
아무리 기도하라고 그래도 기도 안 하던 사람이 꿈이 생기고 목표가 생기고 열정이 그 마음에 뭔가 소원이 생기면 기도하지 말라고 그래도 기도하기 시작해요. 하나님, 나에게 주신 이 소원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그러니까 뚜렷한 목적이 있을 때 삶에 에너지가 생깁니다. 나이를 불문하고 어, 내 성격을 불문하고 꿈이 있는 사람은 갑자기 에너지가 생겨요. 아, 내가 할 일이구나. 그러면서 에너지가 생긴단 말이에요. 그래서 기도하게 되고. 근데 목적이 없는 삶은 침대에서 일어나는 것도 귀찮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꿈으로 우리 인생의 목적이 더 분명해져서 그런 의욕과 에너지와 열정이 넘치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한 가지 더 얘기하고 있어요. 목적을 아는 것이 영생을 준비하는 삶을 살게 한다. 목적을 알게 하는 것이 영생을 준비하는 삶을 살게 한다. 자, 우리 이 책에 보면 그 제임스 답슨이라고 하는 유명한 가정사역 전문가의 얘기를 소개하고 있어요. 경험을. 자, 이분이 대학 시절에 그 학교 테니스 챔피언이었다고 합니다. 그 책에 나오는 내용이죠. 학교에 전시되어 있던 이 트로피들이 엄청나게 많았나 봐요. 이 사람이 너무 테니스를 잘해서 우승을 많이 해가지고. 자, 그런데 졸업 후 한참 후에 집으로 우편이 하나 날라왔는데 뭔가, 뭔가 보니까 학교 재건축하면서 쓰레기통에 다 버려진 거예요. 자기가 우승해가지고 그 학교에 있었던 그 진열돼 있던 트로피들이. 근데 그걸 누가 발견했는데 보니까 이름이 다 제임스 답슨, 제임스 답슨, 제임스 답슨 써 있으니까 어, 이거 중요한 것 같다라고 생각해가지고 그 트로피를 전부 모아가지고 다 보내준 거예요, 메일로. 자, 그런데 그 제임스 답슨이 그걸 보면서 야, 시간이 가면 우리 삶의 모든 트로피는 누군가에 다 버려지는 것에 불과하구나. 한때는 그것이 진짜 굉장한 건 줄 알았는데 그걸 붙들고 살았는데 그것에 이끌려 살았는데 시간이 지나가 보니까 이거 아무것도 아니구나. 그러면서 영원한 유산을 남기는 삶을 살아야 되겠구나, 이렇게 결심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세상에서 이 세상 사람들에게 기억되기 위해서 이 땅에 보내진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영생을 준비하기 위해서 이 땅에 보내졌구나. 그런 궁극적인 목표가 있어야 된다 이거죠. 그러니까 잠시 잠깐 있다가 없어질 안개와 같이 사라질 것들에 의해서 목숨을 걸고 그것을 목적으로 해서 사는 인생이 아니라 궁극적으로 오늘 우리가 사는 이 하루하루가 결국은 영생을 준비하는 삶이 되어야 되겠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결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 책에서 마지막에 이제 그런 질문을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서게 될 때 우리가 받게 될 두 가지 질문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첫 번째 질문은 이것일 것입니다. What did you do with my son, Jesus Christ? 너는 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무엇을 하였느냐? 우리가 주님 앞에 섰을 때 이런 질문을 받게 된다는 것이죠. 너는 그분이 하신 일을 믿고 신뢰하며 살았느냐? 이런 질문에 우리가 바르게 대답할 수 있도록 오늘 우리의 삶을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서게 될 때 우리가 받게 될 두 가지, 두 번째 질문. What did you do? What, with what I give you? Gave you? 내가 너에게 준 것들로 너는 무엇을 하였느냐? 내가 너에게 재능도 줬고 기회도 줬고 에너지도 줬고 인간관계도 줬고 이것저것 다 줬는데 너 스스로만을 위해서 썼느냐? 아니면 내가 너를 창조한 목적을 위해서 사용했느냐? 이런 질문을 우리가 받게 된다는 거죠. 우리가 이 질문 앞에도 부끄럽지 않게 하나님 앞에 당당하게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삶 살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적용을 위한 질문. 어, 아까 어떤 사람들은 남의 인정에만 이끌려서 산다고 그랬죠. 어, 여기 그것에 대한 질문인데, 내 주변에서 나를 어떻게 바라볼까? 괄호를 채운다면 당신은 뭐뭇에 이끌려 살아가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당신은 정욕에 이끌려 살아가는 분이에요. 이건 가장 나쁜 뭐 그런 거죠. 당신은 돈에 이끌려 살아가는 분이에요. 이런 건 나쁜 거죠. 근데 우리 한번 옆에 계신 분 보면서 옆에 계신 분은 뭐에 이끌려 살아가는 분 같은지 한번 지금 보세요. 옆에 계신 분. 당신은 뭐뭇에 이끌려 살아가는 분이에요. 뭐, 모를까요? 당신은 꿈에 이끌려 살아가는 분이에요. 당신은 성령의 감동에 이끌려 살아가는 분이에요. 당신은 하나님이 주신 확신에 이끌려 살아가는 분이에요. 자, 그런 말을 넣어서 한번 해주면 좋겠죠? 뭘 넣을까요? 옆에 있는 분을 바라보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당신은 꿈에 이끌려 살아가는 분이에요. 어떤 분은 사랑에 이끌려가는 분이에요. 어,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남들이 바라봤을 때, 야, 여러분은 진짜 성령의 감동에 의해서 이끌려 가시는 분이군요. 꿈에 이끌려 가시는 분이군요. 정말 고귀한 하나님의 아가페 사랑에 이끌려 가시는 분이군요. 이런 말 들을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